많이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는 필수! 간니닌니 다이어리.
아, 저것은 무엇일까요? 바로바로 상하이에 있는 동방명주입니다. 높이가 삼백오십 미터로 어마어마하게 높은 곳이에요. 심지어 이백육십삼 층! 깨우! 제 어린 시절 육삼 빌딩이 제일 높은 빌딩이었는데 와, 이백육십삼 층이요? 헐, 대박! 상하이의 상징이라고 하는 이곳 동방명주! 만약 이 이백삼십육 층의 꼭대기를 걸어 올라간다면 오늘 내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? <laughs> 간니닌니네 가족 도전 절대 불가! 당연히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야죠. 자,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러 가고 있고요. 여러분, 퀴즈 하나 낼게요. 이 이백육십삼 층 동방명주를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? 오 분, 십 분, 삼십 분! <laughs> 올라갑니다. 드디어! 시간 보이시죠? 올라가죠.
各位宾客您好，非常
지금 귀가 조금 멍멍해지나요?
高上海地标建筑东方明珠广播电视塔，整个东京正以每秒 五米速度将零星指标高二百 一十三米的 上座地标高层，在那里，浦江两岸美景宛如三百六十度全景画，都呈现在我眼前。
엄청난 속도입니다. 우리가 사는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생각해보시면 얼마나 빠른 속도인지 바로 비교할 수 있을 겁니다. 마구마구 올라갑니다. 혈압이 막 올라가는 것처럼요.
下至二百五十多米处是我们全透明悬空的高廊，在体验惊险刺激的同时，让您横跨浦江两岸，整座上海城市的美景尽在我们的脚下。如果您有兴趣登上，在那里也可以登上我们欣赏地标桥和一座的上从
벌써 백팔십구 층, 이백 층 돌파하고 헐, 대박! 엄청난 속도! 하늘을 뚫을 기세!
标准中国帝国华国的主要部分东方基地，
웬열 웬열, 벌써 이백육십삼 층에 도착! 오 분도 십 분도 아닌 단 일 분 만에 이백육십삼 층에 도착했어요. 대박이죠? 꼭대기에 도착하니 상하이 시내 전경이 한눈에 펼쳐집니다. 와, 서울타워, 도쿄타워도 보이고요. 시내 전경을 안 보면 섭섭하죠. 닌니 안아 올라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날 날씨가 좋아서 멀리까지 전경을 볼 수가 있었어요. 운이 좋았습니다.
중국은 처음으로 방문했는데요. 와, 이렇게 높은 빌딩이 정말 놀랐어요. 간니닌니 엄청 신기해서 눈을 못 뗍니다. 니블리 분들 중에서도 상하이 동방명주 다녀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아마 저희랑 똑같이 느끼셨을 텐데 보자마자 입이 떡 벌어집니다. 끝도 없이 펼쳐지는 고층 빌딩! 그리고 하나 더! 이렇게 투명 유리 바닥 위에 앉아볼 수 있는데요. 마치 허공에 떠있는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. 처음에 발을 디딜 땐 좀 무서울 정도. 간니닌니 일단 올라서긴 했는데 겁 많은 우리 간니닌니 어쩔! 내 손을 잡아라 이 녀석아! 아이쿠, 괜찮아? 이게 그리 쉽게 깨지겠냐? 라는 말이 무섭게 뛰네요. 점프 점프! 이 녀석들이 조심해! 아유, 아찔해 보입니다. 동방명주에서 상하이 시내 구경 찬찬히 하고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는데요. 일 층으로 내려가는 이 동방명주 엘리베이터, 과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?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내려갑니다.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백육십삼 층을 라면 하나도 못 끓일 시간에 휙휙 대단해요. 역시 내려갈 때도 엄청난 속도로 달려갑니다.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오십 층, 백 층이 휙휙 지나가요. 일 분 십 초 지나가고 올라갈 때는 일 분 정도였는데 내려갈 때는 아무래도 시간이 더 걸리네요.
이십 초. 어? 이 분 정도 걸리려나? 음, 근데 이상하게 귀가 안 아파요. 그것도 참 신기합니다. 이렇게 빨리 내려가는데 정말 신기 신기. 그래도 이백육십삼 층을 일 분대에 돌파하다니 대박이죠? 밖으로 나와서도 한참을 동방명주 쳐다보다가 나왔네요. 너무 예뻤던 곳 동방명주! 그 앞에서 이렇게 점프컷도 찍었죠? 여러분도 중국 상하이 가시게 되면 동방명주 엘리베이터 꼭 타보세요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